안녕하세요. 신나는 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인천 주안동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한개동 백육십이 세대 이십 층으로 이루어진 아파트 세대인데요. 지하 이 층과 지상 이 층까지 주차 공간이 나와 있어서 백육십이 대가 전부 다 한 대씩은 주차가 가능한 주차 백 퍼센트 현장입니다. 저희가 여기 나와 있는 이유는 분양가를 대폭 할인했기 때문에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분양가는 이억 후반대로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릴 수 있고요. 지금 나오셔서 보실 수 있게끔 저희는 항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안역이 도보 오 분 이내로 이용이 가능한데요. 인천 이 호선과 인천역과 서울역을 연결하는 일 호선 라인이 연결된 더블 역세권입니다. 또한 차로 이 분 이내에 홈플러스도 있기 때문에 장 보시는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거고, 자녀가 있으신 분들도 도보 오 분권 이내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핫한 현장 현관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가시죠. 자, 현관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현관 들어오시면 폭이 상당히 좀 넓습니다. 네, 그리고 바닥도 타일도 이쁘게 잘 돼 있고, 하나, 둘, 셋, 넷, 네 칸짜리 신발장에 띄움 시공 잘 돼 있고, 띄움 시공에 조명까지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쪽 보시면은 이쪽에는 일괄 소등 버튼 돼 있고, 여기는 복도등까지 돼 있습니다.
오.
네, 그리고 들어오시면 삼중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잘 돼 있습니다. 들어가셔서 거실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거실로 나와봤는데요. 거실 사이즈가 상당히 넓습니다. 사 미터 폭이 나오고요. 이쪽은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 티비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있고요. 밑에 선반까지 아주 이쁘게 잘 돼 있습니다. 자, 그럼 이쪽으로는 이게 이중창이 설치가 돼 있고요. 바깥쪽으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전혀 막힘 없이 뻥 뚫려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뻥뻥 뚫려 있습니다.
아주 뻥뻥 뚫려 있고, 오늘 좀 날씨가 안 좋아서 그렇지 햇빛도 상당히 잘 받을 거라고 보입니다. 자, 그리고 우물형 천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자, 포인트 등으로 아주 이쁘게 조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보시다시피 사 인용 소파가 들어가고도 남을 만한 충분한 크기가 됩니다.
널찍하네요.
아주 널찍하고요. 그 다음에 실크 벽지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바닥도 타일로 시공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주방으로 한번 이동해서 안내 도와드릴게요. 자, 주방으로 나와봤습니다. 주방 디귿자형 주방으로 구성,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식탁을 놓으실 수 있게끔 식탁이 놓여져 있고요. 그 다음에 포인트 조명까지, 식탁 등까지 아주 서-, 이쁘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 사 인용은 충분하겠네요.
사 인용 충분히 거의 나오고요. 이쪽은 조리 공간으로 쓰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앞에 있는 식탁은 이렇게처럼 단차를 낮게 해갖고 식탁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부터 보여드리면 이쪽은 이제 가스레인지 설치가 돼 있고 파세코 인덕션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아주 널찍한 싱크볼 돼 있고요.
다 넉넉하네요.
네, 수납 공간은 양쪽 위쪽으로도 충분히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도 밥솥이나 전자레인지를 놓을 공간이 충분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전자레인지 놓으실 수 있고요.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문, 냉장고 충분히 들어가게끔 되어 있고요.
네, 이거 옵션은 아닙니다.
이거 옵션은 아닌데 저희 거를 보시고 오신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어떻게든 마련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또 히든 공간이 있는데,
아, 주방 베란다가 있네요.
네, 주방 베란다가 있습니다. 미닫이로 되어 있는데 이쪽을 세탁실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크네.
엄청 넓습니다. 여기 사이즈가 좋고요. 세탁기와 건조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분리수거를 하실 수 있게끔 하셔도 되고, 이쪽에다가 선반을 짜셔서 식기들이나 아니면은 뭐 간식들 이런 것들 묵은님들 쌓아 놓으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아, 수납 공간은 진짜 넉넉하겠습니다.
수납 공간은 아주 넉넉합니다.
네.
자, 그러면 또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안방 가보시죠.
자, 안방에 나와봤습니다. 안방 사이즈가 적당히 잘 돼 있는데요.
네.
이쪽 폭으로 삼 점 이 미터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 이처럼 큰 침대 하나 놓으시고 쓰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근, 근데 왜 안방이냐?
어, 그러네요.
안쪽으로 히든 공간이 있는데 잠시 후에 한번 소개시켜 드리는 걸로 하고 베란다부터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아, 여기 베란다 그럼 두 개네요.
네, 여기는 베란다가 두, 두 개고 여기는 이제 안방에 붙어 있는 베란다인데요. 베란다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어, 진짜 크네.
이쪽 안쪽으로도 엄청 깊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수전과 전기 공간도 돼 있습니다.
네.
아까 주방에서 보셨던 것처럼 그쪽에다가 세탁기랑 건조기 안 놓으셔도 이쪽에다가 놓으셔도 충분히 공간이 나옵니다. 이거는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네요. 네.
자, 그리고 히든 공간으로 오시죠.
오, 화장대랑 드레스룸 있는 건가요?
네, 그렇죠. 이쪽으로는 화장대와 여기 옷장이 간단하게 되어 있고요.
오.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드레스룸이 꾸며져 있습니다.
야.
그래서 안방에 따로 화장대나 이런 거 꾸미실 필요 없이 여기 들어있는 걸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드레스룸도 이렇게 꾸며져 있는 것처럼 그대로 쓰셔도 되고 다른 걸로 붙박이장으로 만드셔도 됩니다.
어, 좋은 공간이네요.
네, 좋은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부부 욕실 한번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부부 욕실도 상당히 넓습니다.
와, 진짜 크네.
어, 해바라기 수전 설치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변기, 세면대, 그 다음에 선반까지 아주 이쁘게 잘 설치가 돼 있고 전체적인 구조가 화이트 톤이라서 아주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네. 오. 이 정도면 안방이 백 점 아닌가요?
이 정도면 보통의 안방보다 훨씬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아,
화장실도 어, 메인 욕실처럼 크고요.
아, 진짜 괜찮네.
네, 그렇죠.
주방 베란다도 그렇고.
그러면 안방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저희는 안방에서 나와서 거실을 지나서 복도로 이동을 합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복도 공간이 있고, 복도 공간을 지나서 방, 방, 거실, 안방이 돼 있는 포베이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오, 어, 좋습니다.
네, 그러면 중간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중간방에 나와 있는데요. 중간방 이처럼 서재로 꾸며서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크기도 크네요.
네, 그렇죠. 크기도 크고 이쪽 사이즈도 삼 미터, 이쪽 사이즈 삼 점 오 미터, 그리고 뒤에 창문까지 잘 뚫려 있기 때문에 환기 또한 걱정 없고 view도 뻥뻥 뚫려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바닥은 강마루, 벽지는 실크 벽지, 엘이디 조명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이죠?
자, 여기는 이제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은 더 큽니다.
어, 더 크네요.
여기를 진정 아이들 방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맞습니다.
네네. 자, 이쪽 방은 이제 아이들 방으로 쓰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침대 하나 놓으시고요. 이쪽에 책상, 벽 쪽으로는 붙박이장 간단하게 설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 다 설치가 될 만한 사이즈입니다.
충분하게 설치가 가능하고요. 위쪽으로는 엘이디 조명과 실크 벽지와 강마루 설치가 되어 있고, 이중창으로 창문이 잘 나 있습니다. 뻥뻥 뚫려 있는 view 또한 여기서도 감상이 가능하십니다.
어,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이죠?
네, 그러면 이 집의 메인 화장실인데요. 메인 화장실로 안내 도와드릴게요. 메인 화장실 욕조가 있습니다. 어디 아파트에서 나올 뻔한 욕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면대, 젠다이 선반, 변기와 수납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와.
그 크기는 그렇게 많이 크진 않지만 그래도 하실 수 있는 뭐 샤워나 공간 이런 것들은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메인 욕실로 손색이 없는 걸로 보입니다. 분양가를 대폭 할인을 해갖고 좋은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집이 궁금하시면 저희 쪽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신나는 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